신격호 명예회장님과 제가 개인적인 인연은 없습니다. 개인적으로 고인을 뵌 적은 없습니다. 롯데 신동빈 회장님과는 여러 차례 뵈은 것이 사실입니다만 고인의 생애와 한국 경제가 같은 궤적을 그렸던 시기가 있습니다. 빈손으로 일어나서 고도 성장을 이루고 기적 같은 성취를 한 고인의 생애도 그러하고 한국 경제도 그러했습니다. 한국 경제의 고도 성장을 이끌었던 그 주역들 가운데 한 분이셨는데 그 주역들 가운데 가장 오래 사시고 또 그 어른마저 떠나시게 돼서 그에 대한 애도를 표하러 왔습니다.
문재인 대통령 대신해서 방문하신 건가요?
네?
문재인 대통령 대신해서 방문하신 건가요?
그렇지는 않습니다. 제가 대통령을 대신할 위치는 아니고요.
아쉬웠던 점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역사에는 공과가 있게 마련입니다. 공에 대해서는 평가하고 감사하면서 과는 되돌아보고 시정해 가야 되죠. 단지 아쉬웠던 점을 조문객이 장례식장에서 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